안녕하세요. 이천십구 년 Worshiping Church 삶으로 예배하는 교회 세미한 교회입니다. 오늘 예배에 참석하신 모든 성도님들을 주의 사랑으로 환영합니다. 고난주간 특별 집회가 삶으로 걸어가는 십자가의 길이라는 주제로 사월 십오일부터 십구일까지 진행됩니다. 참석하셔서 예수님의 고난을 깊이 묵상하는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침례식이 사월 이십일일 부활주일 이 부 예배에 진행됩니다. 침례를 받기 원하시는 분들은 부스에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미한 인디안 단기 선교 일 차 훈련 모임이 오늘 오후 세 시 삼십 분 이 층 비전 채플에서 진행됩니다. 단기 선교에 등록하신 성도님들은 반드시 참석하시기 바랍니다. 세미한 제자학교 이공일이 오늘 오후 두 시 로고스홀에서 있습니다. 아직 이공일 과정을 듣지 못하신 성도님들의 많은 참여를 바라며 부스에서 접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미한 전도학교가 오늘부터 삼 주간 오후 한 시 이 층 이백사십일 호에서 진행됩니다. 참석하실 분들은 부스에서 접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스프라운 영아부 사월 부활절 모임이 오늘 이 부 예배 후 어머니 휴게실에서 있습니다. 임신하신 성도님부터 십팔 개월 아기를 두신 부모님들의 많은 참석 부탁드립니다. 살아계신 하나님과 함께하는 은혜 가득한 예배 되시기 바랍니다. 세계와 미국과 한국을 그리스도께로 세미한 교회입니다.